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하락폭을 좀 만들어내서 십구만 원이 한때 좀 깨지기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 조금 실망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실망하실 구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실망하실 구간이 아니라는 그런 부분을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요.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던 에이비엘바이오는 여러분들 지금 이십만 원 밑에서는 매수하셔도 된다라는 의견 저는 여전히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문제가 전혀 없잖아요, 여러분들. 예, 문제가. 이 차익 실현 매물이 외국인들 쪽에서 좀 나오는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 거래일 얘네가 매도를 했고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매도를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얘네는 제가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주포로 주도를 하는 종목은 삼 거래일 연속 매도세를 보이지 않아요. 보통 많아야 이 일, 원래는 하루도 잘 안 나오죠. 근데 요번에 많은 물량이 좀 나왔습니다. 저 상승폭에 대한 절반까지 빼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물량도 절반 정도 나왔죠. 그런 움직임 속에서 지금 어, 이런 자리를 마련해 놨기 때문에 이거 탄력받기 위한 그런 자리일 수도 있어요. 한 방에 이렇게 올리고 찔끔 빼고, 한 방에 올리고 찔끔 빼고, 이제 요번에 올려서 이십만 원 넘어가면은 이십만 원 밑으로 다시 올까요? 안 와요, 여러분들. 예, 절대 안 옵니다. 제가 뭐 절대까지는 아니더라도 네, 안 올 확률이 높아요. 보험이 왜 이렇게 사겠어요, 여러분들. 얘네 지금 너무 좋아서 사잖아요. 사는 이유가 좋아서 사모펀드 보세요, 여러분. 얘네 왜 사겠어요? 너무 좋아서 사잖아요. 연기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거래일 연속, 얘네가 어떻게 보면 주포잖아요. 주포가 이거래일 연속 매도를 하는데 그냥 마냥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얘네한테 그러면 힘을 실어주는 게 되잖아요. 얘네가 만일에 오 퍼센트만 뺄 걸 얘네가 받아주면서 주가가 안, 나, 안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얘네는 더 많은 물량을 빼겠지. 얘네가, 얘가 의미 없는 물량을 받아올 필요가 없잖아. 맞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자리예요, 그런 자리. 이해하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게 주식이 되게 복잡한 것 같아도 결국에는 하나예요. 결국에는 누가 사느냐, 누가, 누가 도대체 사느냐, 누가 파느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외국인이 팔았어. 외국인이 팔았는데 이게 손이 넘어간다라는 표현을 하면은 뭐냐면 이게 주포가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외국인이 주포였는데 기관이 미친 듯이 사니까, 기관이 너무 사니까 얘네가 물량을 좀 줬다가 어 얘네가 주면 주는 대로 다 받아주네? 고점이네? 뭐 손 넘겨버려야지. 이런 거라던가 뭐 그런 부분, 아니면은 이런 구간에서 개인들이 이런 데서 이제 매수를 하죠. 매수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조정을 받죠. 근데 여기서 산 사람들이 여기서 지치다가 요만큼 올라오니까 이제 뭐 보합 지점이든 약수익 구간이든 정리를 합니다. 그럼 다른 사람으로 손이 바뀌죠. 이런 개인 손바뀜은 있어요. 개인들 손바뀜은 결국에는 개인들이 손이 많이 바뀌면은 기관이나 외인이 누군가가 주포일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 쪽에서 뭐 세력이라고도 하고 주포라고도 하는데 얘네 쪽에서 받아가는 먹이가 됩니다. 연료가 돼요. 연료가 되면서 주가를 띄워 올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사용하는 게 개인의 손바꿈이에요. 왜냐하면 이렇게 올리면, 올리면 조정을 주잖아요. 조정을 주면은 이 조정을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만일 여기서 샀어. 여기서 사서 주가가 탄력을 이렇게 받고 가는데 여기가 누가 봐도 고점이야. 다음날 음봉을 하나 떨궜더니 매도세가 막 나와. 여기 있는 애들이 다 팔아 제꼈어. 그 물량을 외국인하고 기관이 다 받아줄 수 있을까요? 못 받아요. 지들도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되잖아요. 외국인하고 기관도 수익 실현을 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서 이렇게 계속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움직임을 한 번씩 주고 가는 거예요. 위로 계속 꼬리 주고 하면서 수익 구간이 되면은 얘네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 구간, 개인들, 우리나라 개인들은 십 퍼센트 잘 못 넘기죠. 십 퍼센트 넘겼다가 십삼 퍼센트 갔다가 다시 구 퍼센트로 빼고 십일 퍼센트로 올리면은 다 털려요. 여러분들 개인들. 안 털릴 것 같으시죠? 다 털려요. 내가 어디서 많이 매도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 식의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줘요. 그런 구간에서. 물론 뭐 정확한 구간을 얘네들이 뭐 알고 뭐 그러진 않겠지만 거의 그런 구간들이 나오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승폭 쭉 만들다가 한번 올리고 쭉 빼고 여기서 조금 올린 다음에 빼니까 그런 다음에 여기 올라갈 때 이십만 원에서 흔들면 털릴까요? 안 털릴까요? 털려요, 여러분들. 안 털릴 것 같아요. 털린다니까요. 진짜 실제로. 개인들이 없는데도 털고 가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십만 원 넘어가면은 이십만 원 위에서 또 물량을 모아야 되잖아요. 밑에서 모아가는 거예요. 밑에서. 밑에서 모으고 심지어 밑에서 뭘 하냐면 여기 구간에서 개인들한테 손을 넘겨준다니까요. 이렇게 슬쩍슬쩍 손을 넘겨주는 거예요. 여기서는 개인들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럼 각 뭐 없던 애가 샀을까요? 아니에요. 손 바뀜, 손 바뀜. 지금 누가 제일 많이 사냐고. 외국인 기관이 많이 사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럼 누가 제일 많이 팔어? 누가 제일 많이 파냐고, 여러분들. 결국에는 개인의 손바뀜을 기다려주고 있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있던 애가 여기에 있던 애든 여기에 있던 애든 여기에 있던 애든 이런 움직임을 계속 봐. 여기 십만 원 구간이잖아요. 여기 초입이 십만 원, 여러분들. 시가가 제가 저번에도 영상에서 얘기했는데 이십만 원을 보여준다고요. 십만 원에서. 이게 여기 급하게 올라왔잖아요. 이슈 터지면서. 여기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구간이었고 여기가 오면서 더 위로 올리면 얘네가 팔겠냐고, 십만 원인 애들이. 어, 내 수익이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인데 더 이십만 원 넘고 올라가니까 백 퍼센트가 넘어가. 그럼 얘네 팔겠냐고요. 왜 안 판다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안 팔죠, 당연히. 얘네가 왜 팔겠? 팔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사람이 숫자에 딱 맞아 떨어지는 숫자를 되게 좋아해요. 누구나. 한국 사람, 외국 사람인 누가 됐던. 내 수익이 백 퍼센트였어. 내 평단이 십만 원인데 내 수익이 백 퍼센트였어. 이십만 원 넘어가면서. 근데 이게 빠져. 그러면서 십구만 원이 돼. 그럼 이게 어색한 구자가 된다고요. 어색한. 근데 좀 더 빠지면서 구십구 퍼센트, 뭐 구십팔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팔십구 퍼센트 미쳐버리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미쳐서 도는 거예요. 여기서 흔들면은 다 털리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 물량 뺏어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물량. 그러고 나서 자리가 만들어지면 가는 겁니다. 여기에 매, 매물이 많잖아요. 지금 이 구간이, 여기가 여기 여기 구간이 많잖아요. 여기 구간. 이거는 이거를 차트를 죽이려고 그랬으면 얘네가 여기서 왜 이렇게 사냐고요. 얘네가. 얘네가 이렇게 살 일이 없잖아요. 차트 죽일 거였으면 여기 다 팔아야 돼요. 심지어 누가 사냐면 개인이 사겠죠. 여기서 이렇게 갖고 있던, 그리고 여기서 조금 이만큼 올려서 여기서 들어온 개인들이 사게, 이, 뭐야, 빠지면은 손바뀜이 일어나면서 물 타서 비중이 늘어나요. 계속 내릴수록 개인들이 계속 늘어난다고요. 근데 이렇게 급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들이 차익 실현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안 올려요, 여러분들. 상한가 올라가고 이런 것도 얘들이 미친 듯이 사니까 올라간 거지 개인들 손만으로 이렇게 못 올립니다. 모든 종목이 그래요. 그래서 누가 됐던 주포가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구간이 이십만 원을 넘지 못하고 있는 이유, 이십만 원을 또 넘겼다가 밑으로 빼는 이유, 그런 거라고요. 여기 있는 물량들 털어내려 그러는 거예요. 앞에 있는 물량들, 개인들 물량들, 아니면 자기네 있는 물량들 차익 실현도 하고요. 일석이조잖아요. 일석이조. 그러니까 여기서 이런 움직임이 나와서 지금 이십만 원 있는 거예요. 이거 한번 넘어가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그때쯤 얘네가 올려야 되겠다 싶으면 다 턴 거예요. 그럼 이십만 원 밑으로 내려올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들. 얘네는 그러면 여기서 있던 물량들 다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이걸 굳이 빼겠냐고. 안 뺀다니까, 여러분들. 안 빼요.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 물론 뭐 봐야 될 거 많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이슈라던가 뭐 릴리와의 뭐 관계 뭐 이런 거 뭐 제가 말씀도 드리고 하는데, 일단 그거는 매수하기 전까지만 고민을 하는 겁니다. 매수하기 전까지만. 매수한 다음에는 철저히 심리, 그리고 어차피 목표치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뭐 이십만 오천 원, 그러니까 이십오만 원을 뭐 봤을 수도 있겠지만, 뭐 요거 고점 넘자고 매수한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뭐 오 퍼센트 먹자고 매수하는 거 아니고 십 퍼센트 먹자고 매수하는 거 아니고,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최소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은 올려야지 하고 접근을 하는 큰 종목인데, 맞잖아요. 그러면 일단 끝난 거예요, 여기서 매수할 때. 그럼 밑으로 빠지면 빠지는 대로 그런갑다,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그런갑다, 목표치로 달려가기 위해서 거기서 어떤 노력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차트 보면서 심리, 분위기 살피고 투심이 어떤지를 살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투심이 어떤지. 동향. 내가 주포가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내 마음이죠, 여기까지 가는 건. 근데 내가 원하는 바지 여기까지 올리는 건 주포의 마음이에요. 주포의 마음. 그 주포의 마음을 동향으로 들여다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어렵지 않아요. 두 번의 결정을 하면 돼요, 여러분. 두 번의 결정. 매수와 매도. 그 이외에는 내가 뭘 할 수가 없어. 내가 주포가 아닌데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부터 해야지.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서 아, 나랑 같이 생각한 애들이 이렇게까지 있구나. 연기금. 뭐 연기금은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거 투경이기 때문에 못 들어왔다 들어오는 거고, 보험 애들이 굉장히 좀 보수적인 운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저하고 가장 맞죠.
요새 보험이 좀 매수를 많이 하더라고요. 보통 보험이 그렇게까지 많이 매수 안 하거든요, 시장에서. 근데 요새 부쩍 매수하는 종목들이 많아졌어요. 바이오 쪽도 많이 하게 되고, 그리고 뭐 여타 또 다른 종목들에서 보험이 갑자기 많이 등장을 합니다. 굉장히 약간 히, 히어로, 히, 히로, 히어로, 히로인? 뭐 요, 요렇게 좀 등장을 많이 해요. 또 보험이 또 잘해요. 요새 보면은 어떤 약간 지표가 또 되고 있습니다. 얘네 보세요. 수익 실현 이렇게 잘했잖아요. 여기서 고점 구간에서. 그러면서 다시 샀다라는 거는 누군가 이 이상을 갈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됐기 때문이다라는 거. 그런 거를 이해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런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단기성 움직임 보고 들어오죠. 얘네는 수익률 귀신입니다. 수익률이 올라야 돼. 얘는 수익을 올린 만큼 돈을 벌어가는 애들이에요. 얘네는 아니죠. 얘네는 연기금하고 투신은 아닌데 사모펀드하고 기타 법인에 있는 대, 뭐 일정 애들은 수익률에 따라 수익을 올린 만큼 돈을 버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수익률에 아주 그냥 목이 말라 있어요. 얘네는 전체적으로 수익만 좀 올리면 되는 애들, 연기금은 방향성으로 시장만 이기면 되는 애들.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의미 부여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뭐 이티에프라던가 뭐 이런 부분을 이제 관리를 하게 되면은 어, 사야죠. 그러니까 만약 코스피 이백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많이 나오잖아요. 코스피 이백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여기서 사야 되는 거, 사야지. 그 종목을 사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비중 그대로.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그리고 좀 이 시총 낮은 데서는 호가창 채워주는 그런 애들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만일 내가 단타를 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단타로 뭔가 보고 싶다 그러면 사모펀드하고 기타 법인을 보는 거고요. 중장기의 수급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연기금하고 투신을 보게 되는 겁니다. 투신 많이 팔았잖아요. 근데 누가 제일 많이 들고 있는지 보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누가 제일 많이 들고, 투신 계속 파는데요. 근데 결국에 누가 제일 많이 들고 있는지, 수익 실현을 그렇게 크게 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보험, 보험도 이렇게 빼다가 얘네도 이제 투자 경고 때문에 뺐다라고 생각을 좀 해야 되고, 이렇게 담고 있잖아요. 지금 장기적으로 지금 이십만 원 구간인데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십팔만 원 여기 구간인데도 담고 있다라는 거. 뭐 하겠다는 거예요? 올라가겠다라는 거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뭐 걱정 좀 되실 거예요. 지금 십팔만 원 됐다가 십구만 원 됐다가 이십만 원 돌파 못하고 있고, 그런 거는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어찌 되었던 간에 우리가 그럼 얘네보다 여러분들 손, 손해 더 보나요? 아니에요. 얘네 빼더라고요. 지금 그냥 단순하게 단순하게 그냥 매도를 한 거예요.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위주로. 뭐 알테오젠 쇼크가 또 있었잖아, 오늘. 알테오젠하고 한올바이오파마의 쇼크가 좀 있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총 큰 데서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맞잖아요, 이렇게. 코오롱 티슈진, 리가켐바이오, 뭐 펩트론, 삼천당제약 다 빠졌잖아요.
네, 보로노이 포함해서 그냥 뺀 거에 의미가 없다니까 여러분들. 의미가 없어요. 지금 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거야. 크게 의미 없습니다. 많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왔고 그에 따른 차익 실현을 하고 있고 약간의 수급의 변화가 오고 있다라는 것 정도. 하지만 코스닥 부양대책이 나오게 되면은 그 제일 큰 수혜를 받는 게 누구다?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가 아무래도 제일 큰 수혜를 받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에코프로 형제들보다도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코스닥에서 예상할 수 있는 게 오늘 좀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 에임드바이오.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 에피스 홀딩스죠. 삼성 에피스 홀딩스하고 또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미 기술 이전을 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유명합니다. 좀 빠르게 좀 상승이 나올 것 같아요. 여기도 시장에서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에 시총은 십 조 넘고 만들어지는 거는 에이비엘 바이오예요. 에이비엘 바이오. 알테오젠 떠나잖아요. 이제 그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어느 구간에서 샀던 간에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내 평단이 이십이만 원이어도 걱정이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이 종목은. 에코프로 같은 경우 예전에 만일에 백오십만 원, 제 평단이 백오십만 원인데 그럼 어이구 빨리 도망가세요 그랬죠. 옛날 이차전지는 거품이 너무 심했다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었는데 그걸 얘기를 못했어요. 그 얘기하면은 뭐 한병화 김현수라고 아시는 분들 아실 텐데 애널이 있는데 공격도 당하고 그랬어요. 네, 워낙 강성해서 그랬던 종목도 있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걱정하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린단 말이에요. 참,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정 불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이렇게 수익을 올리고 있는, 네, 매매 손익을 올리고 있는 관리방에서 직접적으로 관리도 해드리고 그리고 추천을 나간 종목입니다. 여기서 추천을 나갔죠. 그래서 어, 오늘 이제 수익률에 대한 이야기, 뭐 좋은 주식, 나쁜 주식에 대한 말씀도 좀 드렸는데 단기간에 수익이 나지 않는다라고 해서 나쁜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장기간으로 수익을 올리면서 큰 수익이 나야 좋은 종목이죠. 뭐 고속 같은 거, 뭐 요번에 뭐 땅부자들 이런 거 많이 가갖고 그게 과연 여러분들 좋은 주식일까요? 여러분들 그 좋은 주식이면은 왜 지금 상한가 풀렸을 때 못 살까요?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테마주잖아요, 테마주. 좋은 주식은 바닥부터 꾸준히 올라가야죠. 맞잖아요, 아닌가요? 이수페타시스 이런 거 좋은 주식이죠, 이수페타시스. 오늘 좀 급락 나오긴 했는데 뭐 어찌 되었던 간에 여러분들 여기서 함께 하시면서 저는 어 장기적으로 좀 길게 여러분들이 올바른 투자를 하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간단해요. 이렇게 보이시는 상단에 이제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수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수익. 수익 함께 올리자라는 거예요. 네, 수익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어, 제가 좀 길게 운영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이 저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타, 단타도 잘해요, 여러분들. 저 단타 많이 했죠. 누구보다 많이 하고 단타로 하면 돈 벌 수 있다는 것도 아는데 그게 막 그렇게 엄청나게 막 좋지는 않습니다. 뭐 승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잖아요, 승률이. 그리고 그건 좋지 못합니다. 안 해버릇 해야 돼요. 장기적으로 우량 종목들은 뭐 발굴은 제가 하고 수익은 함께 올리자라는 거겠죠. 네. 금액도 저렴하게 그래서 책정을 했습니다. 한 달에 팔만 원, 삼 개월에 이십이만 원. 삼 개월 믿어주시면 이만 원 할인해달라는, 해달, 해드린다라는 보답을 해드린다는 거죠. 그만한. 보답을 해드려야 되니까요. 그래야 제가 좀 길게 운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믿고. 절 믿고 들어오셨고 저도 보답을 하는 이 서로의 윈윈. 서로 윈윈이 돼야겠죠. 그죠? 뭐 저도 어, 비용, 최소한의 비용으로 수익을 벌고 여러분들도 그 종목으로 수익을 올리고 윈윈. 함께 하시면, 함께 저와 함께 하시면 진짜 평생 가고 싶다라는 생각 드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혼자 이제 지인들하고만 하고 했었는데 이 영상을 찍게 되면서 제가 이것도 영상 가입한 게 올해 유월 달이잖아요. 네, 그리고 어, 처음으로 이제 안내를 시작을 했고 무료방을 한 사 개월 정도, 삼, 삼 개월 반 정도 운영을 했죠. 그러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였고 지인분들도 그렇고 하면서 어, 이제 유료로 전환을 해줘라, 더 관리를 해줘라 라고 해서 차라리 그러면 유료로 전환을 해서 시월 십오일부터 운영을 한 겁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정확히 운영을 하기 시작해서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 제 기준엔 많은 분들이에요. 네, 뭐 아예 모르는 분들이잖아요. 유튜브 상에서 저를 믿고 금액을 지불하고 들어와서 함께 하시는 분들, 저는 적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뭐 모여지면은 네, 그만 모으고 싶어요. 저도. 왜냐하면 저랑 비슷한 성향의 투자 스타일 맞는 분들을 계속해서 모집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스타일이 안 맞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은 약간의 불만이 있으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하고 중간에 들어오신 분들 하고 지금 이제 들어오시면 신규로 들어오실 거잖아요. 이런 분들하고는 간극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벌써 뭐 마이너스도 지나고 플러스로 돼서 수익을 계속 올리시는 분들, 그 중간에 있으신 분들도 점차 이제 수익권으로 넘어가고 수익 실현을 하면서 다음 종목들 사고 계시는 분들. 근데 그리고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계속해서 종목을 일단 받, 받으시는 그런 구간이잖아요. 그럼 여기 계신 분들은 보유하고 있는데 종목이 계속 나오니까 헷갈리고, 또 여기 계신 분들은 앞에서 수익 계속 다 올렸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수익 받아가, 받아가지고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 종목 같이 그렇게 되어 있고 뭐 이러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한순간이에요, 여러분. 한순간에 확 바뀌어서 요렇게 묶여져 버리고 요렇게 묶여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오시면 일단 요렇게는 묶여질 수 있습니다. 나중엔 다 이렇게 묶여지는 게 제 목표고 제 방향성입니다. 그래야지만 분들하고 평생 평생 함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금액이 안 비싼 거예요, 여러분들. 저렴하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공팔공팔일 칠오사 번으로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상에 이런 게 많아요. 이렇게 번호 노출하고 뭐 보내라 그러면은 뭐, 뭐 좋은 종목을 주겠다, 뭘 하겠다 많더라고요. 저 찾아보니까 많은데 그런 거 같은 번호로 연락 온 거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들어와도 뭐 처음 이 영상에서 뭐라고 얘기 안 하고 갑자기 들어와서 방에 들어올 거면은 뭐 백만 원을 내라, 오십만 원을 내라 그러는데 저는 요거, 요거, 요겁니다. 유튜브 상 최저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이 금액을 아깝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게끔 여유를 가지고 보시면 여러분들 수익 다 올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너 혼자, 저 혼자 다 못 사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제 혼자 뭐 제가 열 종목이 좋은데 이 열 종목을 다 사서 열 종목이 다 가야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하겠습니까? 저는 한두 종목 몰빵하지. 나중에 이렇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아까 여기 일 군 뭐 예를 들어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 두 번째 들어오신 분들 뭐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간극이 생기는데 이렇게 묶어지고 뭐 이렇게 묶어지고 하다 결국에 하나가 됐을 때 좋은 종목 한두 개로 비중 크게 실어서, 저는 그때부터가 이 관리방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관리방의 시작. 비중을 크게 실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를 오십 퍼센트 이상 백 퍼센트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믿고 따라오신다라고 하면은 그런 종목들 한두 종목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천만 원이 천칠백만 원이 되는 거잖아요. 일억이 일억 칠천이 되는 거고, 이때부터 돈이 본격적으로 벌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때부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실 분들 좀 미리미리 들어오시기 바랄게요. 이제 뭐 제가 생각할 때는 올해 내년 초 일월 정도면은 제가 원하는 이제 인원이 다 차서 네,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뭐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런 종목들, 에이비엘바이오도 지금 불탔어요, 여러분들. 네, 불타서 여전히 수익 구간이고, 네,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안내드려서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 평단이 이제 십구만 오천 원인데 저는 이 금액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올라가서 여기 금방 넘어갈 거라고 자신합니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뭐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드릴 수 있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여-, 이런 데서 생각을 해봤어요. 중-, 종목에 대한 이야기만 드리는 게 맞느냐. 뭐 들어오시던 안 들어오시던 일단 주식에 대한 이야기를, 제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 이기는 종목 추천 티비 만들 때 종목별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종목 속에서도 종목 추천을 좀 많이 해드렸었어요. 그런 종목도 안내를 해드리고 종목 발굴하는 법 이런 것도 좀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유튜브의 특성상 이렇게만 해야지 그 종목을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생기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트렌드를 좀 저 개인적으로 한번 바꿔볼까 해서 다른 이제 영상도 좀 올릴 건데 노출이 될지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제가 올리는 종목 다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꼭 이 종목이 아니라도 제가 뭔가 요, 요 얼굴 달고 어, 좋은 종목 추천하는 법 아니면 발굴하는 법 이런 거 하시면 네, 들어오셔서 한 번씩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구독을 하-, 해주시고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영상에 좋아요도 한 번씩 남겨주시고요. 만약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시황과 뭐 이런 종목들 다 함께와 뭐 전반적인 영상 하나만 찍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사-, 사실상 이렇게 다 하나씩 찍으려다 보니까 어쩔 땐 막 영상 못 찍기도 하고 그래요. 이것만 찍는 데만 한 시간 반, 두 시간씩 걸리니까 그렇긴 하더라고요. 아무튼 어찌되었던 간에 주말입니다, 여러분들. 네, 주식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다음 주에 이제 좀 좋은 모습이 보여질 것 같아요. 코스닥 이제 활성화 뭐 이런 얘기도 계속 나오니까 다음 주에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될 때 큰 수익을 함께 올리길 희망합니다. 네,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